위르겐 클롭과 손흥민, 이 둘의 이름이 동시에 유럽 축구 무대의 중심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감독직에서 물러난 지 몇 달 되지 않은 클롭 감독이 다시 유럽 최고 무대에 복귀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손흥민과의 연결 가능성 또한 현지 언론을 통해 급격히 부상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차기 사령탑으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클롭 감독이 손흥민과 함께할 수 있다는 전망이 퍼지기 시작한 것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실제 언론 보도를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독직에서 물러난 이후 처음으로 클롭 감독이 자신의 거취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 인터뷰 속에서 그는 지금껏 거의 드러내지 않았던 자신의 축구 철학, 그리고 여전히 현장에서 뛰고 싶은 열망을 조심스럽게 내비쳤습니다. 그는 다시 그라운드에 선다면 내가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은 선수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말과 함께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다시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클롭 감독이 실제로 손흥민을 함께할 핵심 선수로 상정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손흥민과 클롭의 인연은 제법 오래전부터 거론돼 왔습니다. 클롭이 도르트문트를 이끌던 시절 이미 손흥민은 함부르크에서 빠르게 성장하며 독일 무대에서 주목받는 유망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당시부터 클롭은 손흥민의 움직임, 태도, 경기 이해도에 대해 여러 차례 높은 평가를 내렸고 도르트문트 감독 시절뿐 아니라 리버풀에서도 손흥민을 영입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여러 사정이 겹쳐 매번 타이밍이 어긋났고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수년이 흐른 지금 클롭은 다시 감독직 복귀를 고려하고 있고 손흥민은 여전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 손흥민에 대해 클롭은 최근 인터뷰에서 다시 한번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을 한 번도 지도해보지 못한 것이 내 축구 인생에서 가장 아쉬운 일 중 하나다라는 그의 발언은 단순한 찬사를 넘는 정서적 울림을 안겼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며칠 뒤 클롭이 레알 마드리드 차기 감독 후보로 본격적으로 거론되면서 손흥민과의 연결선은 더 이상 상상에 머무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현재 안첼로티 감독의 이임을 앞두고 차기 지도자 선임을 준비 중이며 클롭은 경험과 통솔력, 전술 완성도 면에서 가장 유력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비 알론소가 또 다른 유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으나 내부적으로는 슈퍼스타들을 조율할 수 있는 중량감 있는 리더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클롭은 이런 조건에 부합하는 몇 안 되는 감독 중 하나이며 동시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인물로 레알 내부에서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클롭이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공개적으로 언급한 것은 단지 감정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Show you how much they love, but this time was.
실제로 클롭은 인터뷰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나를 필요로 한다면 나는 내가 원하는 방식의 축구를 완성할 수 있는 선수들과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손흥민은 단순히 능력 있는 공격수가 아니라 내 전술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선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발언은 손흥민을 새로운 프로젝트의 중심에 세울 수도 있다는 뜻으로 해석되며 레알 마드리드 팬들과 축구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헌신과 리더십 그리고 경기력은 이미 많은 감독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요소입니다. 특히 해리케인이 떠난 이후에도 팀의 중심을 잡고 어린 선수들을 이끌며 중심축 역할을 해온 손흥민은 클롭이 추구하는 팀 컬처와 매우 잘 맞아떨어지는 인물입니다. 클롭 감독은 특정 스타 플레이어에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팀 전체를 하나로 묶어내는 리더형 선수를 중시하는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손흥민은 그러한 기준에 가장 근접한 선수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클롭은 자신이 리버풀에서 쌓은 전술의 핵심인 빠른 전환과 전방 압박 그리고 침투 타이밍의 정확성을 구현할 수 있는 선수로 손흥민을 거듭 언급했습니다. 직접 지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클롭은 손흥민의 움직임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있었고 그의 경기 장면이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클롭이 여전히 손흥민을 구상 속에 놓고 있다는 명확한 근거이자 단순한 언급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편 레알 마드리드 내부에서도 손흥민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제기되어 왔습니다. 과거 몇 차례 이적설이 있었고 그때마다 현지 팬들과 언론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유럽 무대에서 이미 검증된 공격수일 뿐 아니라 아시아 시장을 상징하는 인물이기도 하기에 상업적 측면에서도 레알에게 매우 매력적인 카드입니다. 특히 클롭이라는 리더 아래에서 손흥민이 가진 전술적 잠재력까지 발휘된다면 레알 마드리드의 다음 3에서 4년은 한층 더 강력한 색을 띠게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손흥민은 토트넘과의 재계약 문제로 불확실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구단은 자동 연장 조항을 활용해 계약을 1년 더 연장한 상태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적을 염두에 둔 움직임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가 팀 내에서 보여준 기여도와 리더십에 비해 구단의 대응은 충분히 존중을 담고 있지 못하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레알 마드리드라는 새로운 무대 그리고 클롭이라는 지도자가 손을 내민다면 손흥민에게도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은 최근 들어 점점 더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루머 수준에서 흘러나오던 이야기들이 지금은 현실적인 흐름과 맞물려 무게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는 계약 구조이고 다른 하나는 구단 내부의 전략 변화입니다. 우선 계약 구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2021년 7월 토트넘과 4년 재계약을 체결하며 2025년 6월까지 계약이 연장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계약에는 1년 자동 연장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고 구단은 이 조항을 올 시즌에 발동시켰습니다. 형식적으로 보면 계약은 2026년 6월까지 연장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선수와의 합의 없이 구단 단독으로 연장된 조항이라는 점에서 이는 실질적인 미래 보장이 아니라 이적료 회수를 위한 사전 정리 작업에 가깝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현지 언론 역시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국 풋볼런던과 텔레그래프 등 복수 매체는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새로운 장기 재계약을 제안할 의사가 없으며 클럽은 자동 연장을 통해 이적 시장에서 협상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더 이상 팀의 중장기 플랜 중심에 서 있지 않다는 방증이며 동시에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그의 거취를 결정짓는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토트넘 내부의 방향성 변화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최근 몇 년간 젊은 유망주 중심의 리빌딩이라는 구체적인 기조를 추진해왔습니다. 마티스 텔, 아치그레이, 제이미 돈리, 메이슨 멜리아 등 10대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며 미래 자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손흥민은 점점 팀의 상징이 아닌 사업적 선택의 대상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현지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현재 팀의 미래 설계에서 배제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구단의 공식 입장 발표는 없지만 매체를 통해 흘러나오는 여러 정황을 보면 토트넘은 손흥민을 주요 자산 매각 대상 중 하나로 두고 있는 듯한 기조입니다. 구단은 손흥민을 통해 마지막 고액 이적료 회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아시아 시장과의 상징적 연결고리마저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모든 흐름이 클롭 감독과 레알 마드리드라는 새로운 축과 맞물려 있다는 점입니다. 클롭 감독은 최근 직접 손흥민의 이름을 거론하며 내 전술의 완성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공격수라고 평가했습니다. 클롭은 단순한 선수 보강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자신의 철학을 다시 한번 구현할 수 있는 리더형 선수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고 있으며 손흥민은 그 계획의 한가운데 서 있는 몇 안 되는 검증된 자원입니다. 현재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은 단순한 소문 수준이 아닙니다. 계약 구조, 구단의 전략, 현지 언론의 보도 흐름, 그리고 클롭이라는 변수까지 모든 퍼즐이 점차 맞춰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결정의 시기뿐입니다.